아, 소환 님 어서 오세요. 뭘뭘 쏴? 아유, 아르떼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내가 요즘 물을 많이 마셔 가지고. 사. 그다로의모노가다리에내 이거 방송 보면서 팝콘이랑 콜라 먹으면 맛있을까? 이이 게임 보면서 스키노 메가이부래 소노 군대가 다오사레타 아토모 반코와 츠즈키마시다 女神への忠誠を失わずにいた四人のヒーローたちがいたのです彼らは何週間もかけて計画を練り小規模ながらも軍隊を引き勇猛果敢に黒の城に攻め入りましたしかし進め

お前の盾など俺には通用しないぞ臆病者め。反乱は鎮圧され、邪悪な魔法によってヒーローたちの力は封印されました。もはや月には暴虐な王に歯向かうことのできるものなどいなくなりました。手こんがりでも遊ぶぜ。出会いよ。この古びた盾には。 その昔無念の最後を遂げた悲劇の騎士の力が触っちまったにゃあの騎士か懐かしいにゃこのゴージャスな盾で黒の城に突撃したまではよかったが奴の前では恐怖心に負けてヌート

そいつはお前がペチャンコに潰されでもしない限り大きなものからの攻撃だって受け止めることができるよ、です式。ルナグローブさあ、私の攻撃を受け止めてみな 그리고 해제하면 충전이 됩니다. 이만 믿으니, 문은 이렇듯 하이트니, 다 매주가 달고 tomorrow. 자, 우리 가보이트민아. 이 플레이. 손도가 씻어오리트민아. 에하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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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その盾は魔法の光線を跳ね返す。特注品さ。この攻撃を跳ね返し、あいつに思いっきりぶちかましてみな。おい。あいた。おや。はい。いや。 예이말이 yeah. 바로 이제 한 번에 여러 번쓸 수는 없다는 거죠. 충전 충전을 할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あいつらみたいになりたくないなら用心するんだよヘッドを守りたければヘッドを使うにゃ完璧な守りなんてないにゃさ目ん玉を見開きよく探せば突破口がある「甘まには盾を休ませろ」って魔女が言ってたにゃへ 아이, 길로틴해도 아이 로 친해? 아, 이 아까 소년 대가리 갖고 있으려고 그랬는데쿠타로 빨리 게이볼때그야이 있다. 이, 이, 이야마법의문가못 돼? 이, 가렸다니 오, 또 소냐. 오우의 새로운 감시 장치가 전주 이곳에 설치된 바가지냐. 아 이거 소년 머리 샤이 아, 놓쳤는데 짱난. 아나 진짜 짜증나네 이거. 허세 기타맨님 어서오세요 얘 이래서 운이 좋아야 된다는 거야 앞에 뭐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자물쇠 머리도 없잖아 자물쇠 머리 나와라 얍 어머 운이 좋아야 돼 이래서 뭐야, 이거? 魔法の門はここで途切れていました空太郎は嫌なを考えして仕方がありませんでしたクワ見つけたぞ盗スッコメ無的技術이죠大角線短いアリバスから魔法が溢れ出した

아 깜짝이야 그 떨어지는 줄 알았네 그냥. 아이 정말 이 떨어져 죽는 줄 알았잖아 이거. 꺼내 너머리네안 먹어. 저거를 먹으려면 이 잎사귀를 이렇게 타고 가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잘린 파편도 또 자를 수가 있어요. 다치라이트 때라사레타라 멘도나고토니 마리쏘다니야 원투 뭐야 뭐야 몸머리야 몸머리야 길로 티네

헤연리 아이 아, 근데 나 이미 운이 없었어. 저번에 던파... 어, 그 뭐야? 벚꽃... 벚꽃 뭐지? 벚꽃 적금인가? 그거 받았을 때도 그걸로 전부 다봉 잡갔는데, 빵만 나왔다니까. <목소리> 이달에 아이템 하나도 안 나오고, 둘다 빵만 나왔다고, 우유도 안 나왔다고... 시카시... 키시 노타마시와

부족해. 아! 내가 봐도 플레이 답답하네 진짜. <목소리가> <목소리가> 몰라 빵만 졸라 나왔어. 짱나한달 동안 열심히 출석 체크 했더니 그게 전부 다 빵이 됐어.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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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파리바게트에서 한시간씩 알바를 하는게 이득이었겠다. 매캐한 헛하랑 웃기소니야공주가 나오자마자 디저트가 됐다. 어금니 보라고 금니빨인데요. 아, 비싸겠다야. 아, 어느 치과에서 했니? 아, 그 가게라데 무시치자 금니빨했다고 <놀람> <저, 놀람> 전기까지 쓸수 있는 거야? <놀람> 어? 마가 하이와 까라안전다 <laughs> 어 뭐야 이거? 타이거 헤드! 아 맞다, 저거 가드해야 되는데. 아 맞다, 생각났다. 가드해야 되는. 이마 <laughs> 이마시 니메 계절이 돕시야. 점프하고 가두. 네. 오마이 나기この牙の影石にしてくれるわ 나의 어둠의 번개의 힘을 받아라. <laughs> 점프 됐고, 자르면 되겠습니다. 네일아트를 해줍시다. 잭스, 네모, 아픈 쪽으로 가야지. 오, 발치하고 있어! 이것도은 <놀라> 왕의 <놀라> 키보니, 그르로 나이. n y 발치 밝혀서, 치과의사가지금이야 예! 뭉치대뭉치치우 뭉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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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미친 치치 아이고, 몽실몽실한데. 아, 이고몽실몽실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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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왜 삽질을 하시죠? 몽실 몽실. 엑스. 네모. 달치. 어. 이때 공주. 우더이나 아주 좋소 이게 바로 피니시씬입니다해연리아이 네일아트 엑스로 피하고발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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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파 고마워 모바일로 온 거야? 치이아니이

手柄だよ私の見込んだ通りだじゃあこれからの作戦をオろうジャーニャなんだよ、あんたは姫君のワ女かい太陽のジジこカイダイオのヒメワドコダイそんな,なことさと逃げるし、やなよ。 오레노 하사미오 카세코 오레노 카쿠오미키다다그 나도 박수를 쳐야 될것 같았어. 쿠타로 <laughs> 그 다루와... 카리바스도쳤습니오소이 카이츠입니다. 그래서 지られて자 <laughs> 저는 총 71명의 어린아이를 살려냈군요. 초등학교 2개 반 정도 되겠습니다. 2장으로 넘어가겠네요. 거지대수 보너스 챌린지 스테이지가 탑 메뉴에 추가되었습니다. 발견한 보너스 스테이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헤드 컬렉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에얼마못 구했네 그런가? 뭐안 구해도 상관없는데 순식간에 2장으로 들어갑니다 쿠우타로우기의 힘을 가지고 타이거를이겼 마저, 인양, 피카리나와 함께 검정의城으로 빠져나갔다 그리고 그들의 향기는 第。ダイダイ